앵커 국방부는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이번 결정에 따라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대책을 마련해 병역법을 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병역기피 수단으로 악용될 우려가 없고 병역 의무의 형평성을 확보할 수 있는 대체복무제 마련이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강정규 기자입니다. 기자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이번 결정은 병역법 오 조에 대체복무제 관련 조항을 만들라는 주문입니다. 보충역 항목에 사회복무요원이 나 산업기능요원 등이 명시돼 있긴 하지만 종교적 신념에 따른 입영 거부 사례에 대한 배려는 부족했다는 겁니다. 국방부는 헌재의 결정에 따라 최 단시간 안에 합리적인 대체복무제를 수립해 병역법을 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총기와 같은 살상용 무기를 다루는 대신 공공기관이나 사회복지 분야 등에서 필요한 인력을 채우는 방안이 거론됩니다. 다만 현역과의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 복무기간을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늘리고 중증장애인 수발이 나침의 노인 돌봄, 재난 복구와 같은 노동 강도가 높은 직종에 배치하는 방법도 제시돼 있습니다. 대체복무가 병역 회피 수단으로 악용되는 걸 막기 위해 전문가들로 이뤄진 심사위원회를 만들어 엄격한 사전 심사를 거치는 등의 내용이 담긴 법안이 국회에 발의돼 있기도 합니다. 타이완이나 그리스, 러시아 등 앞서 대체복무제를 도입한 나라들 역시 내무부나 국방부의 심사기관을 두고 현역보다 복무기간을 늘리는 등의 방식을 채용하고 있습니다. 최근 오 년 동안 입영을 거부한 사례는 약 이천칠백 명으로 매년 오 안팎입니다. 군 당국은 양심적 병역 거부가 병력 부족을 초래할 수준은 아니라고 보고 형평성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 대체복무제를 마련해 조만간 발표할 계획입니다. 와이티엔 강정규, 라이브 골뱅이 와이티엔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.